네, 애청자 여러분, 그리고 좋은 정보 브이아이피 패밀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이제 새롭게 또 한 주를 시작하는 시점인데요. 아, 이번 주는요, 뭐 잘 아시다시피 추석 명절 때문에 거래일이 이 일밖에 없네요. 예, 뭐 구월 마감이자 또 삼 분기 마감이기도 한데, 여러분들 매매 잘 하셔가지고, 예, 유종의 미를 거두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순서는요, 예, 무엇보다도 시황 전략, 이제 뭐 구월 마감하는 그런 시점인데 이틀 동안의 시황 전략, 예, 그리고 제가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께 이제 추석 명절이 다가오잖아요. 그에 따라서 제가 무료 추천까지 몇 종목을 드릴 테니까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요. 여러분 투자에 도움이 된다면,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그동안 너무 많이 힘드셨을 텐데 제가 이제 황맥기를 싹 돌려보니까, 예, 그야말로 너무나 좋은 종목들이 많이 발굴이 돼요. 그러니까 황맥기는 여러분 뭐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음, 저점 맥점을 잘 잡아서, 어, 급등 수익을 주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내렸을 때 매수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우리가 뭐 고점 대비 지수가 십 퍼센트 이상 빠지고 또 종목별로 이십, 삼십 퍼센트 빠졌으니 가격 메리트 플러스 기술적인 이제 반등 맥점이 온 거죠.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거, 될 거고요. 하여튼 뭐 다우도 어느 정도 이제 뭐 이만 육천 포인트를 이만 육천오백 포인트 지키면서 반등, 특히 나스닥이 저는 좋다고 그랬죠. 이 반등 모습이 이미 시황 전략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어, 하락 십 퍼센트까지 오지 않고 만 오백 포인트에서 지지하면서 하락 추세선 추세선을 돌파하는 흐름이 상당히 좋다. 이제 결국 제 성장 섹터, 제사 차 산업혁명주가 여전히 이, 뭐 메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뭐 기술적 분석도 분석이지만 고점 대비 지수가 나스닥 한 십 퍼센트 정도 내외 빠지면 어김없이 반격이 일어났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 적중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시장이 좀 살아기를 이제 기대하고요. 우리 국내 증시로 와서는, 음, 좀 보게 되면 종합주가지수도 이제 여기까지 이 팔음도거든요. 음봉 여덟 개예요. 그래서 뭐 보통 꼭 구음봉까지 줄 수도 있고, 이때도 육음도에서 이제 반격이 나왔고 팔음도에서 반격 나올 커-, 가능성이 커요. 근데 미국 시장이 이제 나스닥 같은 게 상당히 좋았잖아요. 그럼 많이 높게 출발해서 그래서 저항에서 밀린다 하더라도 구음도예요. 그래서 월요일 날은 이제 구음도에서 좀 이제 뭐 이렇게 구음도 낮아도 받는 음봉이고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뭐 그런 것들을 꼭 굳이 좋게는 안 보는데, 어차피 이제 추석 그 민심도 있잖아요. 다 고향, 뭐 이번 고향도 많이 안 내려, 내려, 내려가지 말자고 우리 정부에서 하지만 그 추석 민심 때문에 요즘 뭐 젊은, 젊은이들 뭐 부동산에서는 이미 예, 좀 뭐라 그럴까요? 그 신기루가 돼 있고 그걸 산다는 것은 실질적으로 이제 주식 투자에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주식 투자 인구가 굉장히 늘었잖아요. 그에 따라서 민심 위반을 안 하려면 또 뭔가 또 이제 좀 추석 전에 올릴 가능성도 있다. 이게 뭐 막연한 기대감이죠. 하도 이제 주가가 많이 내리다 보니까 그런 생각도 있어서 하여튼 저는 명절 전에 이미 이제 또 뭐 명절 추석 자금 하실 분들은 매도할 건 매도했는데 뭐 그 과거와는 달리 그렇게 그 심한 건 아니고요. 어쨌든 그래서 저는 뭐 이런 것들이 좀 이제 긍정적인 또 영향도 미칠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종합주가지수는 이것도 한 구 점 칠 퍼센트 빠졌고, 문제는 이보다 더 낙폭이 컸던 게 바로 코스닥이죠. 코스닥은 더 드라마틱한데, 어, 십일 퍼센트 정도 빠졌죠. 여기까지 하면, 어, 고점 대비. 그러면은 이것도 역시 팔음도고 이게 성장주이기 때문에 저는 코스닥에서 거는 기대가 커요. 예, 코스닥이라면 여러분 제사 차 산업혁명주들이 많이 이제 포진해 있잖아요. 예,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결론. 저는, 음, 뭐 미국 시장은 우리 예상대로 반격이 나왔고, 이 하락 구간에서 저는 브이아이피 우리 클럽에서나 또 일반 구독자분들께 참고 또는 인내해서, 어, 보유 종목 가져가시자. 제사 차 산업혁명주는 또 현금이 있다면 분할 매수하시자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참 잘 참으셨고요. 또 현금을 만약에 가지고 계셨다면 분할 매수했다면 아마 수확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구간이 되지 않겠는가 생각이 듭니다. 어, 따라서 일단 긍정적으로 좀 시장을 접근하시는 그런 전략이 좋을 것 같고, 말씀드린 대로 뭐 유명한 섹터 뭐 그거 다 아시겠죠? 사 차 산업혁명에서 바이오라든가 또는 뭐 이 차 전지라든가 아이티 뭐 이런 것들이 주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어, 무료 관심 종목을 드리는데, 여러분들 관심 종목을 드릴 때 항상, 어, 이 무료 추천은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료 추천 종목 가지고 대박의 꿈을 꾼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상당히 여러분들 과욕이에요. 자본주의에서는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좀 현금이 가지고 있다면 무료 추천주는 적절하게 본인이 알아서 매매를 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상승할 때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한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이 되면은 이서는 무조건 육십 퍼센트 이상 뭐 다도 좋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일 년 금리가 일 퍼센트 내는데 그 며칠 동안 칠 퍼센트 남으면 그 thank you 해야죠. 물론 이제 그동안 손실이 많아서 이런 것이 상황이 찰지 않을, 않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칠 퍼센트면 엄청 큰 겁니다. 그렇죠? 지금 뭐 이제 또 이제 막 많이 잃다 보니까 계좌 빨리 복귀해서 칠 퍼센트 상황이 차? 아니죠. 그리고 두 번째, 이건 꼭 하세요. 어떤 이제 저는 게시판에 보면은 예? 뭐 몇 프로 내렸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제가 무료 추천을 끝까지 리딩해 드릴 수가 없어요. 저의 끝까지 차 타이틀 리딩을 받으면, 받으시려면 예, 브이아이피 클럽에서는 가능합니다. 그 법적으로 그래요. 그래서 어떤 게시판에 종목 진단 내렸는데 종목 진단 안 해주네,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자동적으로 이것도 칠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은요, 예? 자동 손절하세요. 그러면은 제가 뭐 예를 들어서 몇 종목 드리고 그러면 이걸 제가 어떻게 관리를 해드리겠습니까? 그리고 법적으로 또 안 되, 안 되게 돼 있고요. 그래서 저희 무료 추천 드릴 때마다 참 경외스럽거든요. 공통적 특징이 왜 잔소리 같지만 여러분들 꼭 제가 당부드리는 거예요. 브이아이피 회장님은 종목이 내리고 그래도 아 선장 종목 믿고 기다리고 가져가요. 그러면서 대박나요. 대표적인 게 그린프린스 같은 거. 그럼 더 샀거든요. 대표적인 게 한번 제가 제가 아이고 야 무료 추천 빨리빨리 끝내야지 뭐 때문에 그러냐 그렇게 하실지 모르겠지만 이때 우리가 이 저점에서 잡았거든요. 그냥 더 내렸다고 막 게시판에 말하고 욕하고 그러, 그럽니다. 그분 어떻게 했죠? 우리는 더 샀어요. 오십 퍼센트 났어요. 이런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혼신의 힘을 다하고, 예? 이렇게 뭐 주말 휴일도 반납하고 여러분들 모시고 있고 그런데 구독자분들 그저 처음 내렸다 밖에서 조금, 음? 그냥 무료 추천 가지고 내리면 늘 그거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올랐던 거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응? 제가 물론 그런 분들이 많지는 않지만 한두 번에 그렇지만 메드팩토 여기서 추천드리고 여기서 추천드리고 더블 오십 퍼센트 났어요. 고맙다면 안 계시더라고. 별로 안 한 분 계신 것 같구나. 우리 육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한 것들 이때 여기서 매수 또 이때 매수 차익 그때 뭐 장이 급락 나올 때 여러분들 다 추천드렸던 종목들 다 아시죠? 급등 나오고 황맥계에서 예? 세 종목 다 아실 겁니다. 그런데도 거기에서는 땡스 어라 한 말씀 없으시고 조금만 내리면 난리란 말이에요. 제가 왜 이렇게 했는지 아시겠죠? 그래서 그건 꼭 명심해 주시고요. 상승할 때 위에서 칠 퍼센트 정도 딱 챙기세요. 그러면 아 좋은 정보 황맥기가 뭔지 어느 정도 감이 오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또 거기서 좀 이제 명절 전에 다만 얼마 뭐 예를 들어서 좀 이렇게 보, 명절 좀 따뜻하게 보내 그런, <laughs> 예? 어떤 용돈을 마련한다 그런 차원, 또 황맥기 검증한다. 예, 그러면서 또 명절 이후에 이 황맥기 좋은 정보 선장이 좀 검증돼서 수익 내고 싶다. 그러면 함께 하는 것도 하나 방법이겠죠. 회비 버시라는 거죠. 일단 저는 이제 바이오에서 낙폭주를 되게 좋아해요. 아까 말씀드렸죠? 첫 번째 셀레믹스입니다. 셀레믹스는 고점 대비 딱 반토막 났습니다. 공모가가 이만 원짜리에서 그때 처음에 상장할 때는 슈팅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날 잡아서 급등을 내, 수익을 냈었습니다. 이때가 이, 어, 팔월 이십일일일 겁니다. 한 팔월 이십일일 볼까요? 왜? 셀렉스 나오죠? 첫 번째 공략을 했죠? 공모가가 이만 원짜리인데 그때 뭐 신규 종목도 굉장히 좋을 때 우리가 어떻습니까? 이때 매수해서 삼 일 동안 뭐 그 다음날 상한가까지 삼십칠 퍼센트 수익이 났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삼만 구천 원까지 갔자면 삼만 오천 원대 올 매도했거든요. 뭐, 뭐 나머지는 덤이니까 뭐 까치밥처럼 주고, 이때부터 주가가 많이 내렸죠. 지금이야말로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저는 봅니다. 이게 이제 오실레이터 오가 오고 있고, 주봉을 보아도 음봉 세 개, 그렇죠? 남들 적삼을 좋아할 때 황맥기는 음봉을 좋아하죠. 주가가 내, 본질 가치의 변화가 없는데, 펀더멘털의 변화가 없는데 주가가 많이 내리면 그 가격의 괴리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때는 물론 추가 내릴 수도 있지만 예, 리스크는 적죠. 이미 반토막에 나 있고. 그래서 셀레믹스 한번 보시고요. 두 번째 바이오에서 우리가 이제 저희 아까 말씀드린 안트로, 안트로, 아이고, 안트로젠 아니지. 죄송합니다. 이게 잘못 알테오젠입니다. 예, 이게 제가 조금 오타 나서 알테오젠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리를. 이건 안정형이에요. 지금부터 보내는 것들 설명을 드릴게요. 잘 보세요. 골고루 좀 분산 투자하시고 몰빵하지 마시고요. 알테오젠은 여전히 모멘텀이 살아있고 이것도 고점이 삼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어요. 하락 십 파동을 완성한 것 같습니다. 어차피 에스씨 제형주사, 바이오시밀러 그런 개발 그런 계획도 있고, 이게 소위 말해서 divergence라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또 연말까지 뭐 추가 라이센스 아웃 가능성도 있다. 뭐 그런 것도 있고, 또 에이디씨까지 진출하는, 네, 그런 모멘트도 있고, 이것도 이제 반개 나올 때가 됐죠. 주봉을 보셔도 양음 양음 이번 주는 뭐 거래 이틀이니까 오히려 더 좋다는 거죠. 양성 가능성이 있다. 이런 것도 한번 좀 투자에 많으시고, 예를 들어서 삼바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것도 한번 관심에 넣는 것도 좋다 생각이 듭니다. 어, 바이오에서 일단 두 종목을 제가 말씀드렸고, 최근에 두산그룹 관련 종목들이 별로 안 좋아요. 근데 이제 이것도 역발세로 봐야 될 때가 됐습니다. 두산 피엘씨 좀 많이 내렸죠. 이것도 고점에 사십 퍼센트까지 빠지고 오실레이터가 칠에 육박하고 있고, 음봉이 지금 한 뭐 열 개 가까이, 아홉 개인가요? 정확히 나오고 있습니다. 구음도네요. 반격이 임박했다고 봅니다. 기관이었을 때는 좀 매도를 많이 했지만 그동안 보면은 외국인들이 좀 집중하고 있고, 그렇죠? 이것도 이제 그 매도하는 볼륨, 볼륨은 좀 현저히 감소되고 있고, 기타 부분을 좀 매도했지만 연기금 뭐 이런 건 좀 매수가 들어오고 있죠. 다시 한번 가격적으로 봐도 매력적인 매수 구간이고, 월봉을 보면 이제 거래 이틀 남았잖아요. 이거 이번 저는 양선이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그럼 양선이 날라면 대략 한 사만, 뭐 한 삼천 원 정도는 가야 양선이 날 건데, 그러면 지금 가격은 좀 매력적이지 않겠는가 생각이 들어요. 자, 이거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또 두산 솔루스를 보시게 돼도 요것도 이제 이 차 전지에서 상당히 좀 유망한 그런 회사거든요. 이미 헝가리 쪽에서는 뭐 유럽, 동유럽 쪽에서는 내놓으라 하고, 양음, 양음, 이 역전된 방치 거의 비슷하게 음선 났는데, 네, 이번 또 이제 그 양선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봉을 보아도 이거 음봉 세 개나 주고 이제 리바운드가 좀 임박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두산 솔루스로 보시고, 또 이것도 이 차 전지 겸 아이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이티엠 반도체입니다. 요것도 이제 그 지금 삼 분기까지는 실적이 썩 좋지를 못하죠. 코비드 십구 때문에. 그러나 사 분기부터는 상당히 좋아질 거예요. 아이폰 십이가 이제 좀 런칭이 늦어짐에 따라서 이 종목도 상당히 좀 그동안 고생을 했습니다만은, 이제는 이미 주가는 상당 부분 반영됐고 우리가 역발상적으로 좀 봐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것도 여전히 이제는 물론 이 위에서는 매물벽이 있지만 최소한 오만 팔천 원대, 육만 원대까지 매물벽도 크지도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우리가 노릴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좀 안정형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고, 또 다이나믹한 종목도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런 것들, 바로 신풍제약도 우리가 완전 황맥기에서 잡아서 그때 제가 이제 모닝 브리핑에서 제가 멋진 기똥찬 종목 발굴했습니다. 황맥기에서 함께 하시죠. 우리 또 이따도 제가 예고해 드리겠지만 혹시 저희 브이아이피에 관심 있는 분들, 이때 십일 일 동안에 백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때 이제 잠깐 눌렀다, 이때도 황맥기 또 한번 잡았는데 이 지금 이격이 부담되고 많이 오른 부담 때문에 안 했었어요. 근데 이때 또 상한가 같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제 또 오음도 되면요, 본드, 밴드 하단에 와 있죠. 이게 선수형입니다. 그러니까 좀 이런 것들은 뭐 사실은 내용보다도 차트로 들어간 거고, valuation 측면에서는 상당히 지금 아직도 고평가된 거고요. 하여튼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 있다, 가능하지 않겠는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 그 자회사 미국 상장 가지고 텔콘 알에프지야 진짜 멋지게 해먹었죠. <laughs> 요거 텔포 전 이런 쪽은 별로 뭐 안 합니다만 하한가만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틀 동안 고점들이 반토막 가까이 났죠. 이것도 한번 테크니컬 선수형입니다. 또 한번 선수형이라면 여러분들 내가 매매를 잘하고 scalper 아니면 하지 마세요. 안정적으로 하세요. 조금 먹더라도. 그래서 선수용 이런 것들 한번 볼, 볼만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좀 나누어서 여러분들 구미에 맞게 드렸으니까 적절히 분산하시고, 또 한번 강조드리지만 무료 추천에서 칠 퍼센트 먹으면요, 아유 땡써라 하고 그냥 하시고, 또 좋은 정보 황맥기가 나쁘지 않구나 자꾸 검증하시고 믿음이 가시면 브이아이피 클럽에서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죠? 오늘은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추석 뭐 맞을지 틀릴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제가 무료 추천도 이렇게 드리고 여러분 옆에 가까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빨리 만 분이 되면요, 이제 지금 칠천이백 분에 이제 가까워 되고 있는데, 그때는 또 제가 매일매일 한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께 무료 추천을 드리고 계좌 빵빵 해드릴 거란 말이에요. 예, 구독과 좋아요 정말 한번 부탁드리고요. 특히 이제 관심 있는 분들, 저희는 참 valuation 대비 낮은 가격, 예? 그 다음에 또 남들이 몰려다니는 거, 그런 것들은 저는 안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현대차 좀 올라오니까 또 현대차, 현대차 노려, 노래 부르죠. 음, 그럽니다. 모든 매스컴이라든가 또는 뭐 경제티비라든가 유튜브라든가, 과거에 엘지화학도 그랬고. 자, 이렇게 했을 때는 저는 물론 현대차가 저는 나쁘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현대차도 여기서 이제 막 이렇게 올라오니까 십구만 원 가니까 이 현대차 삼십만 원 얘기 나오고 뻔한 얘기 아닙니까? 근데 어김없이 눌러주죠. 엘지화학 한번 보실래요? 칠십팔만 원 가니까 백만 원 간다, 이 백이십만 원 간다. 고점도 이십 퍼센트 빠지죠. 이런 게 좋을까요? 자, 이것도 비근하게 누가 여러분 제대로 리딩하는 전문가인지. 카카오게임즈. 아까 여러분들 그 드렸던 종목들이 다 빨간불이 줘봐야 장대 양봉 그린 건가요? 아니죠. 지금에 뭐 그 제대로 그 어? 성한 종목 별로 없지만 이때 환호하면서 쫓아다니니까 어떻게 돼요? 이런 거죠. 누가 여러분들에 대해서 진짜 진짜 전문가 아시겠죠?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여기에 보면은 우리가 저평가 신규 상장 카카오 같은, 제가 여러분들 맥신 가에 십만 원이고 팔, 구만 원대 매도하지 않아 했잖아요. 정확히 팔만 구천백 원까지 갔던데. 그러면 절반 정도 되지 않습니까? 박셀바이오 같은 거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공모가 삼만 원짜리가 이만 천 원을 하는 거예요. 이때는 아 신규 상장 무조건 안 되는 게요 하고 여러분 되어 있거든요. 우리는 그럴 때 들어가죠. 이게 바로 상위 오 퍼센트의 성공 투자자의 매매 기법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때 완 이날부터 첫날 잡아서, 물론 우리는 그냥 그때 급락장에서 십 퍼센트 이상 딱 먹고 그 다음에 나머지 가지고서 수익 극대화해서 삼만 원대까지 올 매도 시켰습니다만은 삼만 천이백 원까지 올라왔어요. 불과 이틀 동안, 여기서 삼 일 동안에 사십칠 퍼센트나 올랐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우리 브이아이피방에서 특징이죠. 그러면 이걸 여기서 지금 잡아야 되느냐? 그건 아니에요. 나오죠? 그러면 이제 제이의 박셀바이오를 잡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박셀바이오가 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저평, 이렇게 급등하는 그 이유를 알겠죠? 그런 종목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미 우리는 금요일부터 그런 종목을 지금 담아가고 있고, 또 월요일 날도 급등주 플러스 그가 바닥에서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그 종목 공략할 겁니다. 예, 그게 제가 바로 저는 예고한다고 그랬잖아요. 바로 이겁니다. 아시겠죠? 사, 삼 일 동안 사십칠 퍼센트 급등한 제이의 박셀바이오 브이아이피방 월요일 집중 공략 예정. 예, 또 여기서 엑기스, 여러분 여기 뭐 노, 말씀 안 드리면 엑기스 급등 그런 종목도 공략할 그런 예정이랍니다. 저와 친구 되는 방법 관심 있는 분들, 제가 이제 명절 연휴지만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지금 제안을 드리냐면은, 아까도 제가 좀 무료 추천도 드렸죠. 그런데 또 저와 함께 아까 말씀드린 제이의 박셀바이오라든가 또 선장 리딩 받으면서 칠 퍼센트 이상 더 이상 수익을 내실 분들을 위해서 이제 저희 브이아이피방 오십 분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저 친구 되는 방법 간략히 안내해 드릴게요. 일단 무료 톡방 아까 말씀드린 천이백 분이 이제 육박하고 있고 천오백 분이면 이제 방을, 어, 어, 이렇게 더 이상 못 받는데, 일단 보시는 영상 밑에 좋은정보 주식티비 무료 채팅방 있습니다. 예, 가입하시면 되, 예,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제가 제일 박셀바이오 하실 분들은 저희 이제 브이아이피 클럽도 운영하고 있어요. 제가 이제 머니투데이에서 일 위 전문가입니다. 뭐 회원수 일 등, 수익률 일 등인데요. 여기에서 맨 앞에 나오죠. 회원 가입 누르시면 피씨 버전에서 쉽게 가입할 수 있고, 만약에 이제 피씨가 안 되시는 분들, 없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이 전화번호가 나옵니다. 이게 이렇게 전화번호가 나오니까 지금은 이제 휴일이니까 전화 안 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공일공 구오일칠 육삼사오 이로 전화하셔서 좋은정보 브이아이피 가입 요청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월요일 날 여덟 시에 운영자가 전화를 할 거예요. 물론 또 월요일 날 여덟 시, 오전 여덟 시부터는 일육공공에 오구공팔 이로 전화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참고로 우리 저와 함께 하시는 가정들, 뭐 요즘 최근 우리도 좀 어려운 종목들도 이제 다 있지만 이렇게 구월 십사일부터 구월 십팔일까지 그 전에 다 수익을 내고 아주 함께 저고 동고 동락하시면서 어, 계좌 늘려가고 있다는 그런 사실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많게는 이천육백만 원, 음, 또 이분이 이렇게 수익을 올리니까 어우 저도 선장님 저도 수익 났습니다. 이렇게 서로 앞다투면서 계좌 수익을 올려주시네요. 과연 뭐 여러분들 어떤 매매를 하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제 또 한번 기회가 오고 있고 더 빨리빨리 수익을 내고 우리 브이아이피 클럽에서 선장의 밀착 관리를 받으면서 수익 내고 싶은 분들 이런 계좌가 어떤지 한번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이틀 동안 꼭 성공 투자 하시고요. 제가 오늘 무료 추천도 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좋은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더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